지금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잖아요. 이거 동아일보인가? 민주당 대외비 문건 조국 당의 지명직 최고위원을 배분하기로 했다. 이거 뭔가 흡수합당 모델 삼아 논란 일듯. 이거죠, 이거. 예? 대외비 문건. 이거 뭔가 둘이서 짰다. 합당 대외비 문건 터졌다. 유출된 대외비 문건. 이거 민주당 합당 대외비 문건 공개. 뭐 혁신당은 협의 없었다 하는데, 사전 협의 없었다 하는데, 지금 최고위원 배분 당내 논란 터지고 있고, 이거 동아일보에서 터졌죠. 동아일보에서. 3월 3일까지 합당 시간표도 당겨. 이거 제 예상, 제가 라방에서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예요. 이거. 제가 라방에서. 2월 2일 전수조사 안 된 70만 당원이 투표권 생기면 그게 공천에 관여하게 되는데, 그 유령 당원들이 공천에 관여하게 되는데, 그러려면은 3월 3일 전까지는 합당해야 된다. 3월 달 전까지는 합당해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합당을 완전히 고속으로 했어야 된다. 그런데 그걸 막은 사람이 김병기다. 김병기라서 김병기를 어서 제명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 전부터 합당을 토론하고 있었는데, 김병기가 있어서, 원내대표 김병기가 있어서 합당을 추진을 못하고 있었다. 반대를 하고 있었으니까. 응? 그래서 김병기를 제명을 하느라 시간이 걸려서 이번에 제대로 김병기가 막고 있었는 거야. 김병기가 막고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제대로 이렇게 뭔가 토론하고 뭐하고 이런 과정을 다 생략하게 된 게 김병기가 반대하고 있어서 김병기 때문에 늦춰진 거다. 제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지난 라방에서도. 지지난 라방, 한 얼마 전 라방에서 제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김병기가 이걸 늦춰온 거다. 이 과정을 못하게끔. 그래서 기습 합당 선포가 시작된 거야. 뭔가 토론도 하고 김어준이 합당해야 돼요. 막 이런 과정을 거쳤어야 되는데, 김어준 새날 매불쇼에서 한 달 가량은 합당해야 돼요. 홍보하고 동훈이 이동영 TV에서도 매불쇼에서도 막 이렇게 홍보해주고 보글보글 해주고 막 분위기 띄워주고 그런 과정이 필요했는데 한두 달은 그걸 다 못하게 한 게 누구다? 김병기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걸 반대했는 거야. 못한다. 그러니까 김병기가 원내대표가 이걸 못하게 딱 막고 있으니까 제명. 제명. 뉴스타파 조스타파잖아. 조스타파. 문스타파잖아. 뉴스타파하고 문비신하고 완전 조도비씨하고 김병기 뉴스만 싫어하잖아. 김병기 강선우가 잘못한 건데도 강선우 안 잡고, 김경이 잘못한 건데도 김경 안 잡고 완전 김병기만 제명하려고 김병기 뉴스만 싫었잖아요. 김병기 덕에 막혀가지고 야들은 급히 추진할 수밖에 없어. 그 과정 다 생략하고. 왜냐면 3월 3일 날 빨리 이걸 갖다가 합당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그래서 김병기가 몸빵 중이었. 그러니까 김병기가. 김병기 형 돌아오면 응원 많이 해드려야겠어요. 이런 난리 맞냐? 앞에서 빨리 돌리기 해. <laughs> 그래서 김병기를 아예 제명을 하려고 그렇게 막 제명할 사유가 없는데도, 제명할 사유가 그렇게 없는데도 지랄하면서 김병기를 갖다가 말렸잖아, 이것들이.
이것들 계획이 민주당이 검토한 합당 추진 일정 저것들이 짠 거 밀약한 게 막 저렇게 짜져가지고 조국혁신당과 사전 협상을 2월 달부터 하고 막 그런 식으로 저것끼리는 막 했는데 지금 민주당이 검토한 합당 추진 일정 완전 당원이 반대를 해도 저거는 추진할 일정으로 와우 2월 6일 날 조국혁신당과 사전 협상 2월 6일 날 와 최고위원회 의결 2월 9일 날 당원 토론회를 다 저 완전 바뀐 거 아니야? 2월 10일에서 2월 19일 당원 토론회 진행한대. 저걸 사전에 진행을 하고 나서 다 해야 되는데 그럼 20일 날 합당안을 당무위원회에서 의결을 하고 2월 20일 날 권리당원 투표하고 21일에서 24일 권리당원 투표하고 그 다음에 25일에서 27일 중앙위원회 의결하고 그 다음에 27일 또는 3월 3일에 합당 신고하고 와 저게 지금 민주당이 검토한 합당 추진 일정 초안이래. 저거는 합당을 결정해 놓은 거야 이미. 합당을 결정해 놓은 거야 저렇게. 정청래가 합당을 저렇게 미리부터 와 2월 6일 막 이런 거 다 합당을 결정해 놨네. 아예 막 당원들 의사는 생각도 안 하고 저것끼리 막 합당을 결정해 놨네. 이거 완전 독재인데 이거는. 우리는 생각도 안 하고 당원들 투표도 안 하고 뭐 여론조사 이런 것도 없이 막 주르륵. 제가 그랬잖아요. 자들은 포기 안 한다고. 합당 포기 절대 안 한다고. 왜냐면 이재명 죽이기 해야 되니까. 문파들입니다. 문파들. 썩 문파들이에요. 낙지파들이고. 다시 이 당을, 민주당을 안 잡으면 자기들은 정치판에 발을 못 대요. 이번에 이재명 이 민주당에 못 들어오면 조국은 죽어요. 조국은 정치판에 손을 못 댑니다. 이제 발을 못 들이면 조국한테는 기회가 없어져. 이번에 민주당에 못 들어오면 조국은 정치판에 못 들어옵니다. 이제는 꼬랑지가 되는 거예요. 조국한테 기회가 없어져요. 그렇다고 민주당에 들어와봤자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저것들이 지금 큰 도박을 하는 거예요. 예. 이번에. 완전 정치 깡패예요. 정청래. <laughs> 하는 짓이 양아치입니다. 정청래가 하는 짓이. 와, 저런 놈 누가 안 잡아가나? 귀신이 안 잡아가나? 예?